What a sweet design between you and I. Girl, you fit me right, oh, you fit me right. What a sweet design when we combine. Crossing borderlines just to intertwine. Take these plans to mix it up.
お早めにお荷物の準備をお願いいたします。
저희는 이제 시부야로 갑니다.
お荷物棚の暗証番号をお忘れの場合は、列車終着。
Something above, and I don't know how it all works out. The perfect plan, it's all laid out. What a sweet design between you and I. Girl, you fit me right, oh, you fit me right. What a sweet design when we combine. Crossing borderlines just to intertwine.
여기.
Build this up and don't look down. The pressure of who's all around. It's just for us above this town, and we don't care.
대박인데?
We're off the ground, and I don't know how
어. 여러분, 저는 호텔에 도착했는데 호텔이 진짜 조그매요. 완전 조그매요. 헉, 이렇게 캡슐 호텔이라서 여기 화장실도 없고 씻는 데도 다 안에 있고 밖에 있고 이래서 진짜 힘, 좀 조그마한 호텔이에요. 근데 시부야 도심에서 이런 호텔 찾기가 힘드니까 진짜 이 층 침대, 친구랑 저랑 이렇게 이 층 침대로 써야 할 것 같아요. 여기 짐을 다 이렇게 풀어놨습니다. 여기는 호, 그 저희가 묵는 머스터드 호텔 근처인데 어린이 집이 있어서 애기들이 막 있어요. 여기 진짜 예쁘다. 날씨가 진짜 오늘 너무 좋아요. 여기 뭐 키우는 건가? 끼가 이런 거 키우는 건가?
열일. 제, 아, 너무 르메르가 주인공이 돼버렸네.
아, 진짜.
<laughs> 아, 진짜.
<laughs> 큰일이다.
잘할 수 있겠죠?
히메르.
<laughs> 여기가 중, 쇼핑 중심가인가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이쪽으로, 저 이쪽으로 더 중심인 데가 있고, 막, 봉주르 레코드 이런 데가 다 저쪽에 있고,
그래요? 네. 제가 진짜 한 팔 년 만에 와서. 아, 길이 다 너무 예쁘다. 저 건물도 너무 예쁘네요.
이쪽에는 약간 제, 제가 느꼈을 때 빈티지 샵이 많아.
어, 저희 빈티지 샵 잠깐 구경했다가 밥 먹으러 가려고요. 친구가 먼저 가고 있어요. 빈티지 니트를 골랐는데 여기 영상 찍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바지도 많다.
아, 바지야?
어.
티셔츠인 줄 알았네.
밑에 이거 다 바지야. 응. 근데 바지, 바지 입어봐야 되잖아. 그게 귀찮아, 너무.
Sorry, thank you for waiting.
어, 여기.
이거야? 와. 밥집은 여기로 왔습니다. 걸, 커리.
난 커, 난 카레 먹을래.
나도. 근데 이거 두 개 그냥 시킬까? 이렇게?
음, 그래도 뭐.
그래.
이건 뭐지?
여기는 예약되어 있는 자리라고 뭐, 못 앉았어요.
カレーとステーキライスです。
아.
아, 오렌지.
왜?
둘 다 시부야야.
음.
이자카야 같은 데 가고 싶은데 맛있는 데가 아, 맞아.
그때 가영이가 추천한 데 맛있고, 어, 거기가 싸고 좋다 그랬어.
블루 모시기. 근데 검색 지도 찍어놨을 것 같아.
아! 와, 냄새 미쳐.
<laughs> 정말 술 안 먹는 나구나.
온 김에 먹어.
진짜. 음.
지금 홍대 없어진 카페 뭐지? 옛날에 카레 팔았던 거.
내 vlog 보고 너 놀라지 마.
왜?
너의 뒷모습이 많으니까.
뭐야? 티슈 졸라 귀엽다.
와, 귀여워. 음. 와, 귀여워.
아니, 우리 갈 곳이 많아.
어.
가야 해.
이 컵, 아, 컵 사고 싶지만 반팔이구나.
또 없다.
응. 뭐 음식을 같이 하나 봐. 야, 포토존 아니야? 너무 현란해.
아무도 없잖아.
<laughs> 이제야 현란하다고.
아무도 없잖아.
<laughs>
Good morning, mister. Good morning, sister. I've been gone for quite some time. Now you can decide if I look any Older, if you stand any taller, if I've seen the sun in weeks, if my voice is deeper, see, I'm a different person
너 아까 이쁘다는 건 얼마였어?
than I was before.
그 블라우스.
Something that time can't
아까? 좋아하는 엘디케이 매장 왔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
I've got cooler shoes on and a nicer coat that you can't see.
어? 헉, 예쁘다.
실용성은 없어 보이지만.
디자인은 예뻐. 지갑을 하나 사고 싶은데.
It's a good morning, mister. It's a good morning just for all the finer things in life. It's not so black and white. It's a good morning, mister.
여기 벚꽃거리 왔는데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요.
생각만큼 풍성하진 않다, 야.
어, 많이 떨어졌나 봐. 아쉽다. 구경하고 있어요. 다 보고 여기로 나폴리탄 또 밥 먹으러 왔어요. 근데 지금 줄이 많이 기다리고 있어가지고 조금 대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메뉴가 판다고 합니다. 아이고. 저랑 희영이는 나폴리탄 먹으러 왔어요.
맛있어 보이게 찍다.
어, 나와? 그리고 메뉴를 하나 더 시켰습니다.
소야야. 아예. 밥 없냐?
차는 이거는 좀 따뜻, 따뜻한 녹차 같아요. 따뜻한 차도 하나. 따뜻한 녹차도 샀어. 어.
야, 오늘 되게 알차게 찍었어.
어, 되게 알차게 돌아다녔어.
어, 오자마자. 저희는 이제 조식 먹으러 내려왔어요. 머스터드 호텔은 조식 천, 천 원짜리 쿠폰 주고 금액 넘는 거는 저희가 따로 추가 요금을 내서 구매를 하면 됩니다. 저는 시즌 후르츠를 시켰고 친구는 베이컨을 시켰습니다. 여기는 칠 층인데 이렇게 자판기도 있고 이렇게 쉬는 공간이랑 티비도 있고 여기가 한눈에 밖에 다 내다 보여요. 발바닥 패치 나오는 거 너무 웃기다. 너무 지저분하죠? 어쩔 수가 없어요. 어제 산 빈티지 가방과 함께 오늘 완전 백의 민족 룩이고 희영이는 음. <laughs> 희영 구두 예뻐요.
This is what it sounds like when I'm alone. This is how my heart sounds when I'm at home. So much more fulfilling than when I'm told.
지금 긴자로 와서 플리마켓 가고 있는데 플리마켓이 날씨가 안 좋아서 설마 안 하는 건 아니겠지? 어, 플리마켓으로 가고 있어. 어, 걸어서 이거 알고 싶어. 어, 그래, 좋아. 노천에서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실 거예요. 근데 바람이 좀 불어가지고. 홍대 매장 왔는데 티셔츠랑 가방이랑 갖고 싶은 거 있었던 거 있어서 골랐어요. 저거랑 이것도 귀엽다. 도쿄 플라자 안에 있는 수영장 카페 같은 데 왔어요. 근데 카페가 아니라 그냥 아무나 다 들어올 수 있는 곳인가 봐요.
My expression.
텐동집으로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도 줄을 굉장히 오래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오픈 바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들어간다.
아, 들어가. 저희 도버 스트리트 마켓 왔습니다. 오, 여기가 이영아, 내가 갖고 싶은 가방이야.
그래. 거기 물건이 진짜 없다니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이거 조그만한 거 갖고 싶었어, 나.
그래, 너 저번에도 말했었잖아. 이거 아니었어?
그치? 어, 맞아. 이거 이 모양이었어. 근데 이 두 번째 게 귀엽다. 나 이거 사고 싶어.
물어봐.
어, 귀여워. 원하는 티, 원하는 가방 <clears throat> 샘플밖에 없어서 일단 사지 않았어요. 음, 뽑기로 하는 건가 봐.
그냥 장식인 것 같던데?
그래? 어머, 너무 놀랐어요. 어머, 어머. 아, 지옥의 시부야.
여기부터는 한산할 거야.
어,
보다가 저녁도 먹고 하면 되지.
그래. 여기는 코에라는 브랜드 매장입니다. 슈츠. 이거 파란색 원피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이런 거 아니면 이것도 귀여운 것 같아요. 스티븐 알란 왔는데 이거 너무 예뻐요. 양말도 너무 예쁘고 이거 신발도 너무 예뻐요. 이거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가격도?
어, 미안.
아, 모자 가격인 것 같아.
어, 이만 엔. 그거 입- 그거 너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
피부 날랐네.
이거 가방 가격 괜찮다? 가격 이만 엔.
이만해?
응, 그치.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 근데 이게 또 샘, 이거 샘플밖에 없다 해서 이거 받았어, 그냥.
그럼 별로 문제 없던데?
어, 신발이라서 그냥 어두워졌다.
じゃあごせんごひゃくえんお預かりしますね。
예. 빈티지 셔츠, 킹업 체크 셔츠도 여기서 하나 샀어요. 여기 이렇게 빈티지랑 그다음에 빈티지 예쁘게 리폼한 거 판매하는 샵인데 저는 이거를 샀습니다. 샵 이름을 앞에서 봐야겠다. 아, 저기 있다. 연기 때문에 엄청.
あ、もうなんかまたいろんな服着たいよね。月一は絶対よ。好みが。うん。